네, 크롬 원격 지원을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을 켜고요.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구글에 접속을 합니다. google.com. 그리고 아까 여기 크롬 원격 데스크톱이라고 치고요. 그러면 제일 위에 떠 있는 게 크롬 원격 데스크톱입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해 보면 아까 나왔듯이 지원받기가 이렇게 나오네요. 지원받기로 딱 해보면, 자, 아직 확장 프로그램이 안 깔려있기 때문에 확장 프로그램은 크롬 Remote Desktop을 깔아보겠습니다. 이쪽에서 크롬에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크롬을 추가하시겠습니까? 네, 확장 프로그램 추가 눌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크롬 데스크톱이, Remote Desktop이 크롬에 추가되었다고 메시지가 나옵니다. 자, 이제 설치 준비가 완료되었고요. 여기에 동의 및 설치를 클릭을 합니다. 설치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요. 네, 설치하고요. 먼저 위쪽에서 다운로드된 파일을 열도록 허용하겠냐고 하면은 얘를 클릭합니다. 얘하고 다시 설치하겠냐고 물어보는 것에 설치를 클릭을 합니다. 네. 확인. 자, 코드를 생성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걸리네요. 네, 8393 1000 9967이란 액세스 코드가 생성이 되었어요. 제가 이제 PC는 지원을 받는 PC가 되겠고요. 이제 지원을 하는 PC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크롬 원격 지원으로 우리가 원격 지원을 도와주는 입장에서 한번 해볼게요. 크롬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구글을 타이핑 쳐서 들어가고요. 아까 여기다 뭐라고 썼었죠? 크롬 원격 데스크톱을 칩니다. 여기 크롬 원격 데스크톱이 나오네요. 내오고, 자, 원격 액세스, 원격 지원 중에서 우리는 이번에는 원격 지원인 거고, 지원하기 위해서, 자, 아까 우리가 도움을 요청하는 컴퓨터에서 446 475 번호를 받은 것을 여기 입력하고 연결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지원 받는 컴퓨터에서 이렇게 제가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요청이 오게 돼요. 그러면 이때 공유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PC는 이제 지금 이 화면 자체가 지원받는 PC의 화면이 되는 거예요. 자, 볼까요? 본래 여기를 누르면은 지원받는 컴퓨터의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원래 보여드리면은 여기 요 똑같은 화면이 여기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컴퓨터처럼 여기서 크롬에 접속하시고 해서 막 이것저것 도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 쉽죠?